오늘은 요거 햇살구인데 가족 구성원도 작아지고 많이 시키려니까 부담스러워서, 그리고 경기도 안 좋다 보니까 한번 가져와 봤어요. 요거는 열과입니다. 열과 가정용. 왜 과일이 자라다 보면은 이렇게 우리가 살 터지는 것처럼 이렇게 살짝씩 살짝씩 이렇게 갈라지는 게 있습니다. 이런 걸 열과라고 하는데, 요거 드시기에는 뭐 아무런 지장이 없어요. 그냥 가정용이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요거 1kg에 5,000원에 드립니다. 그리고 요거 3kg 이상 주문 주시면은 요거 무료 배송으로 드리겠습니다. 요거 1kg 양은 한 요 정도 됩니다. 보니까 이렇게 째지는 게 있어요. 그런 거 감안하시고 주문 주실 분들은 주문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요거 열과 살구 1kg에 5,000원 드립니다. 3kg 이상 주문 주시면은 무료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요거 열과, 요거 퍼떡 먹고 치운다 싶으신 분들은 요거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